생년월일을 준비하지 못했고 성별과 성씨 이렇게 나이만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예. 저는 일단은 몸주신 자체가 넉대신이라고 해서 몸으로 느끼는 제자입니다. 그래서 이분의 사주를 느꼈을 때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몸으로 아픈 게 아까 이제 몸수 건강수를 물어보셨는데 몸으로 느꼈을 때 이분은요, 여기 폐, 혈관, 이쪽이 많이 답답한 걸로 느껴지고요. 이분은 그것뿐만 아니라 과도한 업무 스트레스, 이게 굉장히 많이 심하다고 느껴지시고, 이분이 굉장히 현실주의자시고요. 그리고 이분은 되게 성실하신 분이셔. 자, 할머니, 자, 을미생 박씨 남자입니다. 그리고 박씨라는 거 자체도 일단은 윗대에서 물만 봐도 빌고 산만 봐도 빌던 그런 공덕이 있는 그런 후손이기 때문에 촉 역시 강합니다. 근데 좋은 소리가 안 나와요. 좋은 소리가 안 나와. 그거는요, 두 가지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지금 아까 건강을 물어보셨다는 거는 건강이 더 나아질 수가 있느냐, 그거를 물어본 것 중에 하나일 수도 있고요. 제가 이분을 보는데 자꾸 여기가 메어지라 아프거든요. 너무 아파요. 근데 여기서 계속 울림이 계속 느껴져요. 이분이 되게 한이 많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분은요, 여태 이 나이까지 살아오면서 되게 많이 애쓰셨고 책임감도 되게 강하신 분이에요. 열심히 하셨다는 소리가 나와요. 나와요. 그렇게. 응? 그래서 열심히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이분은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이 크신 분이에요. 자꾸 이 말이 이렇게 맴도는데 이분은요, 한번 상문이 왔다 가신 분이에요. 응? 그래서 이분이 상문을 땜을 하셨는지 아니면 상문을 땜을 못 하셨는지 지금 그게 의문입니다. 솔직히. 이분 살아있는 분 맞아요? 살아있어요? 살아있으면은 혈관 쪽이나 머리 쪽이나 이쪽으로 좀 많이 안 좋으실 거예요. 나는 지금 그렇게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고생 되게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그런 지 좀 꽤 오래되셨어요. 저는 그렇게 느껴져요.
최근에 그 뇌경색 위험 진단을 받으셔가지고
왜냐하면 이분 느끼면은 난 몸으로 느끼거든요. 지금 그렇게 느껴져요. 누군지는 나 모르잖아요. 이분 어차피 상문이 오셨던 게 좀 오래 묵혀 있던 분이에요.
어떻게 될까요? 괜찮아질 수 있나요?
잠깐만요. 박씨입니다. 지금 삼재잖아요. 잘 넘기셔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잘 넘기셨으면 하는 게 제 마음이에요. 솔직히 신점은요, 그냥 솔직하게 말할게요. 신점은요, 자기가 노력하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바뀝니다. 그래서 저는 이래라 저래라 말은 못해요. 근데 이분을 포함해서 이분 가족들이 어떻게 노력하느냐에 따라서 이분이 사냐 못 사냐가 좌우가 됩니다. 그리고 이분이 그렇게 아프신 거는 이분 윗대 그렇게 아프셨던 조상님이 한이 있으셔서 그렇게 아프신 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윗대를 잡아야 이분이 완전히 병이 완치는 되진 않아요. 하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편해지실 수는 있어요. 근데 지금 이제 PD님 말씀으로 의하면은 조금 일찍 그거를 정리를 하셨으면 괜찮은데 이미 내 쪽이 조금 많이 손상이 가셨다고 했잖아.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치료를 하는 것보다는 편하게 가실 수 있게 하시는 게 맞습니다. 기적은 보이지 않아요.
진짜요?
왜냐면 한쪽이 막혔다며.
근데 이제 뭐 정확하게 또 열어봐야 아는 거니까 모르니까요 아직.
근데 지금 삼재잖아요.
예.
그리고 지금 머리가 깨질 듯이 아파요. 그리고 이분 벌써 지금 전이 되고 있어요. 지금 제가 여기 심장도 막히고 폐도 답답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제가 누군지 모르는 분한테 막말을 할 수는 없는 거고, 이게 방송인데 제가 왜 거짓을 고하겠습니까? 어? 근데 이분 그냥 좀 애처롭고 슬퍼요. 되게 책임감도 강하시고 너무 무리하셨고 이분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굉장히 많이 받으신 분이에요. 머리가 너무 깨질 것 같아요. 그리고 속이 너무 느글거리고 이분 식사도 제대로 못 하시는데.
네, 이분의 이름은 박경상이라는 분입니다.
아, 몰라요.
네.
뭐 하시는 분이에요?
가수 박서진 씨의 아버님이에요.
저 거기에서는 할 말이 없습니다. 이미, 네.
마무리할게요.
예, 수고하셨습니다.